Well, well, well. Well, well, well.
네, 내 집처럼 편하고 즐겁게 영화를 보는 이곳은 무비스타 소셜클럽 홈 무비쇼입니다. 저는 엠씨 조우종이고요. 저와 함께하는 가족들 소개해드릴게요. 백은하 기자님, 천재 이승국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꽃 구경 같은 거 꼭 이제 설레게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가셨어요? 꽃 구경.
저 갔다 왔어요.
어, 진짜?
네, 그냥 멀리는 못 가고 골목으로만 들어가도 이렇게 그 벚꽃 같은 게 펴 있더라고요.
어디, 어디, 어디? 네. 예쁘게 펴 있죠. 네.
그래서 조금 춥긴 했었는데 의외로 네, 사진도 좀 찍고 꽃놀이 좀 했어요.
사진 찍고. 어, 그거 인증샷 좀 저희.
꽃놀이 가... 네.
아, 아, 이렇게.
<laughs>
실제 갔었다. 실제 갔어.
아, 이 사진이구나.
아, 아, 이렇게 가셨구나.
예쁘네.
예쁘네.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어, 어, 잠깐 봐도 모르겠어.
예, 어떤 게 꽃이에요?
아, 예, 어, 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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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봄꽃 구경 하신 분도 하지 않으신 분들도 다들 함께 영화를 이제 감상할 차례입니다. 자, 무비 패밀리 본격적으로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무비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자, 무비 패밀리 오늘 함께할 영화는 무엇일지 공개하겠습니다.
This is a devastating security breach that was leaked out of the Pentagon. The most highly classified documents of the war.
The Times has seven thousand pages detailing how the White House has been lying about the Vietnam War for thirty years. The way they lied, those days have to be over. Let's do our jobs. Find those pages.
Must be precious cargo.
It's just government secrets.
What will happen if we don't publish? We will lose. The country will lose.
네, 역사의 초고를 만드는 언론의 자유, 그것을 위한 의미 있는 연대, 영화 더 포스트입니다. 자, 이 영화 본격적으로 한번 찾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홈 메뉴 안에 있는 영화 시리즈 들어가셔서 최신 영화 들어가시면 딱 보입니다. 기본 프로필 한번 짚어볼게요. 일단은 십이 세입니다.
네.
네, 뭐.
모든 가족들이 함께
전 연령층.
음.
보셔도 좋은. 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이해를 하려면 십이 세 정도는 돼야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아,
네.
예.
이해하기 위해서.
네, 네. 어, 지금 근데 사실은 이 영화의 한국 포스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오리지널 포스터, 그러니까 북미에서 만들어진 오리지널 포스터에는 딱 두 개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쵸. 음. 네. 아, 뭐라고요?
행크스, 스트립.
네. 진짜?
어, 아, 진짜요?
더 포스트.
아, 필요 없네요.
제목하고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네.
음.
여기 보면 이제 감독 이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스티븐 스필버그, 메릴 스트립, 톰 행크스.
예, 예.
이제 마스터들이 만든 그런 영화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네요. 그리고 백십육 분 시간인데, 어, 정말 굉장히 스피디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숨 막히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으로 쭉쭉쭉 갑니다.
맞아요. 네.
실화 기반 영화들이 디테일한 거 보여주려고 은근히 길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딱 스피디하게 보여줄 것만 확실하게 보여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습니다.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전개가 이어지고 있고, 어, 영화 더 포스트는 올레티비 그리고 올레티비 모바일 어느 쪽에서 구매하시든 이어보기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What will happen if we don't publish?
그리고 선물하기 조르기 메뉴는 사실 언론 종사자 여러분들 관심 가질 만한 영화고요. 그리고 또 언론을 보고 읽으시는 시민 여러분들도 모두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 보셔야 되는 영화죠.
그러니까 강력하게 어, 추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순국님의 줄거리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일 년 뉴욕타임즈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이 지난 삼십 년간 베트남전에 대해 국민을 기만해왔음을 밝히는 펜타곤 페이퍼를 입수해 특종 보도를 합니다.
Nothing else of interest to the world? Yes, sir. Very significant, this uh, goddamn New York Times expose of the most highly classified documents of the war. Would result in irreparable
이에 경쟁지였던 워싱턴 포스트 역시 펜타곤 페이퍼를 손에 넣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을 하게 되죠. 마침내 기밀 문서를 입수한 워싱턴 포스트의 편집장 벤은 위험을 무릅쓰고 보도를 강행하려 합니다.
Dozens of stories. The Times has barely scratched the We have ten hours till the deadline, so we dig in.
그러나 이 보도로 인해 자신은 물론 신문사의 앞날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결정을 앞두고 최초의 여성 발행인 캐서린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Oh gosh, oh gosh, because you know the the uh, position that would put me in.
과연 그녀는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더 포스트 바로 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화 직접 감상해 보겠습니다. 아, 첫 장면은 이렇게 그때 역사적 배경이 좀 나와요.
그렇죠. 실제로 베트남전의 현장으로 들어가는 영화부터 시작이 돼서 이게 전쟁 영화인가라고 생각하시는
네, 저도 라이언 일병 구하기 후속인가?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음, 음.
예.
그럴 수 있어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보다 더 좋은 오프닝이 없는 게 지금 상황에 대해서 그냥 이 씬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음.
예, 어떤 상황인지.
예, 예, 예.
Fire mission! Grid two nine eight four seven one!
자, 저 사람이 중요한 인물이죠. 예.
근데 실제로 이 순간 이 사람은 어, 이 펜타곤 페이퍼를 세상에 알려야겠다라는 결정을 하게 됐다고 해요.
음.
아,
실제
네.
이때. 음.
이 순간, 이때, 아, 이후에.
실존 인물이. 네, 이 이후에 보면 나중에 어, 자기 자신이 이제 베트남전은 지금 굉장히 수렁에 빠져 있는 상황이다.
음. 네.
음.
어, 우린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상부에 보고하고 상부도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딱 내려가자마자 언론 앞에서 하는 그 행동이 있잖아요.
음. 음. 국방장관이.
예,
예, 예.
영화에 나오죠. 오프닝에 나오죠.
예, 그 순간 자기가 결심을 하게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이 영화의 아주 아주 결정적인 순간을 담고 있는 그런 순간부터 영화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음.
Well, you asked whether I was optimistic or pessimistic today. I can tell you that military progress over the past twelve months has exceeded our expectations. We're very encouraged by what we're seeing in Vietnam. In every respect, we're making progress.
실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더욱더 와닿습니다.
네.
음.
And we've been showing great improvement in every dimension of the war.
May eleventh, nineteen sixty-one, President Kennedy orders a full examination by the Defense Department of a possible commitment of U S forces to Vietnam.
It's from Sheehan.
Intern! Go to the Times building on forty-third. Don't tell them who you work for, but find a reporter by the name of Sheehan.
Uh, Neil Sheehan.
Yeah, yeah. Find out what uh, Neil Sheehan is working on.
I wanted to tell you, and I want you to hear from me first. There's an article about me coming out in the Times tomorrow.
Were you able to make any headway with Mister Sheehan?
<clears throat> No, no, no. I haven't.
Uh, I just had an odd conversation with Bob McNamara, and I think the Times may have a big story tomorrow.
So, did you track down Sheehan?
No, but I saw a mock-up of tomorrow's front page. There's a big gap. Nothing there but the name.
여기서 잠깐만요.
아, 여기서. 예.
사실 포스터나 설명을 잠깐 들으셨을 때는 언론사 이야기를 다룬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특종을 얻기 위한 신문사들의 대결 혹은 뭐 최초로 특, 특종을 터트린 기자의 영웅담 이런 얘기를 많이 상상하셨을 것 같은데 여태까지 영화를 쭉 보시면 점점 어, 그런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음. 그쵸. 예. 음. 음.
다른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것 같은데? 라는 걸 점점 느끼셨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럼 이쯤에서 영화 더 포스트가 실제로 우리에게 보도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뭔지, 기사는 뭔지 한번 읽어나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요거 읽기 전에 백 기자님이 한 줄 기사로 작성을 한다 라면 어떻게 작성할까요?
음. 이 영화 더 포스트는 바로 베테랑 기자들, 이 머리가 아닌 발로 뛴, 과장과 수식 없이 팩트로만 가득 찬 명료하고 기품 있는 신문 일면의 특종 기사 같은 영화가 바로 더 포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야, 특종입니다. <laughs> 특종이에요, 이거.
일면, 일면 올라가나요?
야, 이 기사는 지금 최초 특종 터뜨린 거죠.
일면.
저는 한 번 더 특종!
단독 보도해도 돼요?
예, 단독 한번 찍어주세요.
네, 올레티비 단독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헤드라인 올려주세요.
올레티비 단독 특종이에요.
올레티비 단독입니다. 네.
아, 이 영화에 대해서 정말 충격적인 보도네요. <laughs> 예?
네, 충격적입니다.
충격, 충격 단독 보도.
이런 평가가 나오다니 대단합니다.
음,
네, 올레티비 어디서도 볼 수 없고 올레티비에서만 볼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어, 베테랑 기자의 또 특종이 나왔으니까 승국님은 요거 마니아답게 댓글로, 댓글 투로 한번 짧게 딱 표현을.
네. 댓글 들어. 네. 댓글은 길면 안 되거든요.
댓글 기, 짧아야죠.
뭐, 이렇게 저 설명도 못 해요.
음.
댓글은 감상 위주.
예.
스필버그 옹 오래 살아주세요.
아.
이거밖에 저는 보고 나서 그 생각 안 했어요.
예.
이런 영화를 만드시는 분인데 오래 살아서 많은 얘기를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분은 정말로.
음. 그쵸.
네.
예. 자, 그러면 이 스필버그 옹께서 만든 이 명료하고 기품 있는 특종 내용들. 일단 이 사건 그리고 이 영화의 내용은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네, 이 더 포스트라는 영화를 읽는 여러 가지 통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일 번으로 읽을 수 있는 방법은 이 시대, 이 역사를 통해서 더 포스트를 읽는 방법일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천구백육십칠 년에 미 국방부 장관인 맥나마라의 지, 예, 맥나마라의 지시에 의해서 일 급 문서, 기밀 문서가 작성이 돼요.
맥나마라 장관.
비밀 문서가.
네. 네.
바로 예, 트루먼, 아이젠하워, 케네디, 존슨 이 네 명의 대통령을 거치면서 지난 삼십 년 동안 베트남 전쟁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사실, 어,
음. 음.
President Johnson chose to reaffirm the Kennedy
아주 은폐되고
네.
policies of military operation to be initiated under close political control.
축소되고 그리고 국민들을 기만하는 방식으로 벌어졌었던 거죠.
네.
Someone said this at some point about why we stayed when we knew we were losing. ten percent was to help the South Vietnamese, twenty percent was to hold back the commies. seventy percent was to avoid the humiliation of an American defeat. seventy percent of those boys.
사실은 이 영화를 끝까지 보게 되면 마지막에 또 떠오르게 되는 하나의 사건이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워터게이트 사건이라는 건데요.
아, 워터게이트 사건, 도청 사건.
네, 그러니까 이십 세기 어쩌면 최, 최고의 정치 스캔들이라고 불리우는 게 바로 워터게이트 사건인데 이 워터게이트의 특종을 일으, 만든 그 기자들이 워싱턴 포스트 기자예요.
예. 초유의 사건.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영화 더 포스트의 마지막 장면이 워터게이트로 끝나는데 이 워터게이트 사건을 또 다루고 있는 다음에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까지 생각을 해보면 마치 더 포스트는 이 영화의 프리퀄 같은
그렇죠. 아,
음, 시리즈
한, 예,
아, 그 영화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이란 영화의
이어지는 것 같이.
네, 전 이야기를 담고 있죠.
전 이야기. 아,
그래서 어떻게 워터게이트라는 그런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됐는가.
네.
그렇다면 이것은 어쩌면 워싱턴 포스트 기자들이 이런 펜타곤 페이퍼 사건을 세상에 알리면서 자신들이 갖게 되는 어떤 저널리스트로서의 긍지, 그런 것들이 결국은 워터게이트로 이어지게 되지 않았는가.
음, 생겼죠.
We will lose. The country will lose. Nixon wins. Nixon wins this one and the next one and all the ones after that because we were scared, because the only way to assert the right to publish is to publish.
자, 그럼 이 영화의 배경이 되는 시대 그리고 역사 외에도 또 여러 가지 재미난 깨알 정보를 승국님께서 샅샅이 찾아오셨다고요.
네. 일단 하나, 이 영화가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듯 만나는 이야기가 한 여인의 성장기가 이 안에 들어있거든요.
네. 음,
정치 스릴러 영화에 좀처럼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막 소녀에서 어른이 됐다 이 정도가 아니라 다 큰 성인이, 여성이 또 더 큰 어른이 되는 과정이 굉장히 재밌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예, 예, 예.
거기에 더해서 이런 특종 보도하는 영화들 보통 보면 사장님 얘기가 별로 없잖아요.
없죠?
이 영화 안에서는 실제 회사의 운명을 앞두고 있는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사장님은 어떤 고민을 하는가, 어떤 입장에 처해 있는가, 여인이 활동하기 어려웠던 시절에 활동하던 여사장님이 했던 고민은 얼마나 깊고
음, 예, 음,
I love
어려웠을까, 얘기가
네,
the paper, you know, I do.
재밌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음,
깊게.
I do so love the paper. I don't want it to be my fault. I don't want to be the one who... I don't want to let Phil and my, my father and all of you kids and everybody down.
여기서 깨알 상식이 나오는데 실제 여기에 실존 인물이신 그레이엄 여사님, 메릴 스트립이 맡으셨던 그레이엄 사장님이 포춘지가 오백인 기업인을 항상 선정하잖아요.
네. 음. 네.
세계 오백 대 기업인.
네네네. 네.
오백인 기업인 중에 여성 최초로 기업인에 선정되신 인물이세요.
아.
실제로. 두 번째, 영화를 보셨으니까 두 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사운드가 하나 등장해요.
네. 뭐죠?
굉장히 끊임없이 등장하고 어찌 보면 카메오라고 할 수 있는데 닉슨 대통령이 얼굴은 안 나오지만 검은 그림자로 계속 이렇게 통화하시는 게 나와요.
네. 아, 검은 그림자? 예, 예, 예. 옛날 라디오 음질처럼.
음질, 그렇죠.
네.
음질도 되게 안 좋게.
예, 예.
음, 음.
그 모든 육성이 실제 닉슨 대통령의 육성이래요.
진짜요?
예.
I want it clearly understood that from now on, ever, no reporter from the Washington Post is ever to be in the White House. Is that clear? Absolutely.
감독님이, 스필버그 감독님이 그 생각을 좀 했대요.
음.
닉슨을 누구로 쓸까? 배우를 누구 쓸까?
네.
하는데 그렇게 하면 닉슨한테 너무 집중되지 않을까?
음.
그냥 최고로 닉슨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쓰자.
뭐 그냥 닉슨, 닉슨 쓰자.
닉슨 목소리를 쓰자. 예, 그래서 실제 얼굴도 안 나오고 이분의 육성이 나와서 어떤 면에서는 더 위협적으로 들리기도 해요.
어. 아.
Laws. People have got to be put to the torch for this sort of thing.
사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진행되면서 우리 앞에 만들어진 영화 이 더 포스트 내용들은 사실 이렇게 빠르다기보단 좀 천천히 오랫동안 좀
음.
음.
곱씹어 볼 만한
음.
음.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특히 거기서 이제 그 기밀 문서를 댄이 가져 나와서 뭐 이렇게 오, 하나하나
네. 맞아요.
음.
오려가지고 복사 한 장 한 장 해가지고 예, 놔서 복사해서 그거 옮기고 다시 기사 작성하고 또 인쇄한 이런 과정들은 굉장히 좀 빠르다기보다는 아주 신중하고 아주
그 제록스 복사기에다가 네. 음.
음.
상세하고 진지하게 이루어졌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자신들이 공개하게 되는 이 문서가 만들어낼 파급, 파장 이런 것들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가장? 예. 그렇죠.
왜냐하면 어, 뭐 누군가의 정치 스캔들에서 그냥 끝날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긴 시간 동안 네 명의 대통령을 거쳐서 이것이 철저하게 만들어졌던 그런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밝힐 때 이것은 얼마나 신중해야 하는가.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언론이 가져야 되는 신중함 같은 것들을 굉장히 오랜만에 영화를 통해서 아주 재미있는 방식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바로 더 포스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예. 음.
영화에서 보면 어떤 이 저널리즘, 저널리스트로서의 소명이 무엇인가, 그리고 여기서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느끼게끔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이 영화 속에서 보면 이 사진이
You could jeopardize the public offering.
네.
You could jeopardize our television stations.
어, 이 사실 펜타곤 페이퍼 오픈하면
You know, a felon can't hold a
어떻게 되냐.
우리 이거 다 망할 수도 있는
broadcast license. Don't think I
네, 잡혀간다, 우리 다.
거야 라면서 워싱턴 포스트가 사라질 수도 있는
You should. They make a hell of a lot more money than you do.
음.
상황이라는 그런
And without that
음, 음.
위협 비슷한 것들을
revenue, we'll be forced to sell.
그렇죠.
하게 되는데 그때 톰 행크스가 연기하는 이 편집장 벤이 이렇게 얘기해요.
If the government wins and we're convicted, the Washington Post as we know it will cease to exist.
Well, we live in, in a world where the government can tell us what we can and cannot print, and the Washington Post, as we know it, has already ceased to exist.
되게 뭉클한 순간 같은 것들이 저는 굉장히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저희가 이 밖에 영화 더 포스트를 재밌게 읽어나가는 방법 저희는 잠시 후에 안내해드리기로 하고, 그럼 이쯤에서 워싱턴 포스트의 첫 여성 발행인을 연기한 메릴 스트립의 영화들을 지니 찬스 이용해서 확인하고 올게요.
지니야.
네?
메릴 스트립 영화 찾아줘.
메릴 스트립 영화를 검색해드릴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네, 지니가 추천해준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그리고 어거스트 가족의 초상 플로렌스 모두 올레티비에서 만날 수 있고요. 특히 어거스트 가족의 초상 플로렌스는 프라임 무비팩으로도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어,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영화 감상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Christ, McNamara knew we couldn't win in sixty-five. That's six goddamn years ago.
Well, at least we got the wedding.
Ben, come on, it's one story.
No, it's seven thousand pages detailing how the White House has been lying about the Vietnam War for thirty years. It's Truman and Eisenhower and Jack, L B J lying, lying about Vietnam. And you think that's one story? Let's do our jobs.
Neil Sheehan's a bastard. He's been a bastard for years. As far as the Times is concerned, hell, they're our enemies. I think we just ought to do it.
The Nixon administration had charged that the final two parts of the time series would result in irreparable injury to the national defense.
Hell, why bother fighting the communists?
I think Jefferson just rolled over in his grave.
Have the courts ever stopped a paper from publishing before?
I'm gonna need to buy two seats on the first flight out tomorrow, probably first class.
No shit, you haven't.
Oh, must be precious cargo.
Yeah, it's just government secrets.
<laughs> Please fasten your seatbelt.
You know, the only couple I knew that both Kennedy and L B J wanted to socialize with was you and your husband, and you owned the <laughs> damn paper. But that's the way things worked. Politicians and the press, they trusted each other so they could go to the same dinner party and drink cocktails and tell jokes while there was a war raging in Vietnam.
Ben, I don't know what we're talking about. I, I'm not protecting Lyndon.
No, you got his former Secretary of Defense, Robert McNamara, the man who commissioned this study. He's one of about a dozen party guests out on your patio.
I'm him. any of them. I'm protecting the paper.
Yeah, well, I, I wasn't a stooge for Jack Kennedy.
어, 네, 잠시만요. 네, 그때 그 시절을 거쳐서 현재까지 영화 하나만을 지켜보고 지켜오고 있는 이 스필버그 옹을 비롯해서 <laughs> 배우들 얘기를 좀 하고 가죠.
음. 예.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먼저 이분이야말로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죠. 아카데미 최다 노미네이트에 빛나는 여배우 메릴 스트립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메릴 스트립.
가장 꼭대기에 있는 수장, 발행인 역할을 맡았어요.
발행인이죠. 음. 네, 아마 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어, 메릴 스트립이 등장을 한다는 건 거의 디폴트 값 같은 느낌.
예.
어우, 뭐 언제나 맨 앞줄 커트, 맨 앞줄
음. 네네네.
아, 그런 농담 같은 게, 아, 그때, 아, 그때 이제 nominee가 안 된 건 군대 갔다 오셨죠.
한가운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laughs> 얘기할 정도로 실제로 이 사람은 거의 모든 작품들이 계속 노미네이트 되는 그런 방식으로 어, 영화계 안에서도 자신의 존재감 같은 것들을 계속 키워가고 있고.
아, 예. 예. 음. 음.
이분이 정말 아카데미 시상식에 항상 후보에 오르시잖아요.
음.
네.
스무 번이 넘게 오르셨는데 재밌게도 아카데미 작품상, 최우수 작품상의 후보에 오른 영화를 통해서 연기상 후보에 오르신 영화가 아웃 오브 아프리카 이후 처음이래요.
음. 네.
음.
그래요.
이 영화가. 지금까지는 열 몇 번 계속 후보가 더 오르시면서도 사실 출연하셨던 영화는 최고 작품상에 오르셨던 영화가 아니었던 거예요.
어. 아하.
순전히 자기 연기력만으로 항상 후보에 오르셨던 여배우.
네.
그래서 아, 이래서 메릴 스트립, 메릴 스트립 하는구나 생각 좀 했어요.
음.
음.
저는 처음에 보면서 아유, 저러다가 또 표독스러워지겠지.
<laughs>
아, 아, 표독, 아, 어,
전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표독, 아,
왜냐면 제가 아는 메릴 스트립도 항상 센, 진짜 센 캐릭터고
항상 강한, 강한.
이미지가, 예, 예, 예.
그래서 저러다가 나중에 또 막 난리나고 화내고 막 이러겠지 했는데 그렇게 온화한 연기, 우물쭈물하는 연기, 그런 어떤 고민하는 캐릭터, 막 공부한 거 말 못하고 뒷사람한테
음. 음, 음. 맞아요.
아,
뺏기는 그,
네.
어, 되게 마음 아파.
그런 캐릭터를 완벽보다 더 크, 크게, 예, 더 완벽하게 소화하는 걸 보면서
음,
맞아요.
한 단계 더 어, 메릴 스트립이 정말 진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구나.
음.
음.
음, 음.
예.
제가 사실은 영국에서 공부하고 끝낼 때 이제 논문이 메릴 스트립의 선택, 메릴 스트립의 의심이라는 제목으로
논문이 아, 그래요? 메릴 스트립 전문가시네.
아, 그 주제로 논문을 쓰셨어요?
네, 논문을 썼, 네, 그렇게 썼,
석사 논문을 메릴 스트립으로.
어머나.
썼었는데 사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끊임없이 어, 만들어내는 아주 위대한 선택들과 동시에 여전히 내가 잘하고 있는가 혹은
아, 네. 음,
음,
내 동료들에게 이것은 맞는가에 대한 어떤 의심들을 해가는 과정이 결국 그녀가 한 곳에 이제 멈추어 있지 않고 계속
음,
음,
계속해서 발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도 보면 실제로 그 전에 했었던 연기와는 톤이 좀 많이 다른 연기인데도 불구하고 이 영화에서 메릴 스트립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연기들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면서 저는 보여줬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다르죠. 네. 네.
음,
그런 면에서 저는 메릴 스트립 하나만 봐도 이 영화는 또 볼 수 있는 영화라는
Okay, it's your decision.
음.
생각을 합니다.
But in my opinion, if you want this to be more than a little family paper, it has to be more than a little family business.
Thank you, Arthur, for your frankness.
어, 그런가 하면 역할마다 정말 이분도 그 사람 자체가 되고 마는 편집장 역할의 탐 행크스.
그럼요.
탐, 탐
네, 탐.
야, 진짜 탐 행크스도 대단하죠?
행크스. 참 대단하시고 이분은 또 이걸 통해서 또 재밌는 기록 세우셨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기록이죠?
스필버그 감독님이랑 같이 작업을 한 배우들이 많잖아요.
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라이언 일병 구하기로 아마 처음 연을 맺었을 거고 그 이후로 이번 영화를 통해서 총 다섯 번의 스필버그 감독님과 협연을 하게 되는데 스필버그 감독과 제일 많이 일한 배우 기록에 올랐대요.
네. 음, 그래요.
이걸 통해서 다섯 번.
아, 이분이 최고의 탐 행크스가? 네.
스필버그의 남자.
음,
심지어 구십 년대 후반부터 작업했으니까 그렇게 오랜 기간이 아닌데도 스필버그의 남자로 딱 공식적으로 기록이 됐대요.
그렇죠. 예.
이분들의 작품들만 이렇게 쭉쭉쭉쭉 이어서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음.
I had Tom Hanks, my dear personal friend and my collaborator for our fifth film together, uh, as, as, with me directing. Um, this is the first fifth film we've made as, as an actor-director partnership. And, and Tom continues to surprise me every time we work together.
알겠습니다. 아, 하여튼 어, 뭐 더 너무나 배우들이 유명한 <laughs> 배우들이라 할 얘기가 많은데 메릴 스트립 주연, 탐 행크스 주연, 스티븐 스필버그 연출, 이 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한 작품이 있었습니까?
맞아요. 아.
네.
사실 메릴 스트립하고 톰 행크스만 보자면 이 두 배우가 합쳐가지고 지금까지 찍은 영화의 편수가 백 편이 넘어요.
네. 네.
둘이
백 편?
네, 네.
합쳐서 백 편.
그리고 두 사람이 받았던 상을 보면 열 개, 에미상이 열 개가 넘고 그리고 다섯 개의 아카데미상 그리고 열두 번의 골든글로브를 받았었던 그런 조합인데 아주 놀랍게도 두 사람 함께 찍은 영화 이번 처음이에요.
예. 네. 예. 아하. 음. 예. 음. 없어요? 아, 진짜?
네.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렇게 오래... 어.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스티븐 스필버그와 그리고 메릴 스트립은 한 번도 또 작업한 적이 없는 거예요.
음.
아, 그
진짜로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둘도
네.
그 영화 속에서 목소리로, 그러니까 요정 목소리로 잠시 녹음실에서 삼십 분 정도 스쳐 지나간 게 유일하다고 해요.
예. 정도. 그래요.
예, 예.
목소리 연기.
Dearest David, your wish is my command.
사실 실제로 연출을 하고 연기 연출을 하고 하면서 같이 만나고 그다음에 함께 작품을 찍은 영화가 더 포스트가 최초의 영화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 음. 아, 진짜. 근데 메릴 스트립은 이렇게 적응을 빨리 한 거예요?
그쵸.
대단하네.
근데 이게 메릴 스트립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진짜 왜 어디서 피아노 잘 치고 뭐 베이스 잘 하고 뭐 이런 트럼펫 잘 불고 뭐 이런 사람들이 그냥 모아놓으면
음. 아, 이렇게 잼처럼.
잼을 하면
예, 예.
잼처럼 그냥 재즈처럼 막 돌아가는 그런 게, 예, 그런 곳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잘 맞죠, 그것도. 선수들이니까.
오히려 선수들이니까.
네, 네, 네.
아, 아, 실제로 톰 행크스가 그런 인터뷰를 하긴 했더라고요.
음.
스필버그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재즈 하듯이 막 이렇게 짜여있다기보다 뭔가 즉흥적으로 연기를 리허설 없이 촬영하는 걸 아는데 메릴 스트립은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왔었을 거고 분명히 리허설 없이 시작해서 놀랐을 텐데 연기를 던지니까 빠짐없이 주, 주저하는 것 없이 리액션을 다 하더래요.
음. 음. 네.
Meryl Uh, or as I call her, Miss Streep. She has, um, she has three or four moments of pure cinema that are, um, are magnified by the place that they come in the movie. It's one thing to have a cool line and a cool shot.
I don't know what I was expecting. I guess I thought he would, you know, have his sort of way that he liked to do things. But, I mean, we came in there, no rehearsal, no rehearsal. That really <laughs> shocked me. You just go in and start shooting. It was just so uh, spontaneous. Really thrilling.
자, 이렇게 이런 것도 참고하셔서 여러분 영화 즐겨보시기 바라고요. 자, 무비스타 소셜클럽 홈무비쇼. 이제는 스포에 유의하면서 결정적인 한방 안내 들어갈 차례입니다. 사운드 오프 엔딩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자, 이제 예고해드린 것처럼 엔딩 장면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직 저희 세 사람의 육성과 아, 표정만 나가니까요. 어, 너무 촉이 좋으신 분들은 잠시 나갔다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의 결말 부분 감상하겠습니다.
You have the papers.
Oh, <laughs> let's just say I may have a big decision to make. Hello, Fritz.
Hello, Kate. Would you like me to catch you up?
I say we can. He says we can't. There, you're caught up.
Ben? Hello, it's Art. Uh, Ben, there are concerns here that are frankly above your pay grade.
Well, there's a few above yours, Art, like fucking freedom of the press.
Let's just be civil if we can.
Do you think Nixon is going to be civil? He is trying to censor the goddamn New York Times.
Yes, the Times, not the Post.
It's the same damn thing. This is an historic fight. If they lose, we lose.
I don't want any more articles just about shoes and about dresses. Well, that's where you're wrong, Mel. I happen to be a woman, and I know what
My decision stands, and I'm going to bed.
자, 과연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어떻게 됐어요? 빨리 빨리.
이랬군요.
이랬어요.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예. 아, 정말 말도 안 되네요, 진짜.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이것은 팩트잖아요.
그쵸.
역사의 팩트이기 때문에 이것을 일부러 영화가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만들었다기보다 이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던 거죠.
팩트죠. 예. 음. 네.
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뉴스.
아, 이 판결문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진짜 이 문장을 어, 보기 위해서라도 꼭 보셨으면
음. 다들 지금 뭐 숨죽여서
되게 감격스럽잖아요.
예.
네.
뭉클하네요, 진짜.
네, 네.
아, 이렇게 결말이 났습니다. 아, 궁금하신 분들은 올레티비를 통해서 꼭 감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어, 이제 끝으로 이 영화 이런 분 이럴 때 추천해 드린다 한 말씀씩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지 여성이라는 이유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잠재 능력과 실제 능력과 상관없이 멸시받고 고생하신, 고생하고 계신, 앞으로 고생하실지도 모르는 세상의 모든 여성분들께 헐리우드의 최고 거장이 적극적으로 온마음 다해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지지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영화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영화 속에서 신문은 역사의 초고라는 말을 하는데요.
음.
메릴 스트립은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영화를 역사에 대한 최선의 두 번째 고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음.
더 포스트를 본다는 것은 초고와 이고를 동시에 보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만한 그런 영화라서 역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동시에 영화를 보는 재미,
음.
음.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동시에 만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방식의 즐거움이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신문 방송학 학사로서 말씀드리자면 기자는 여러분 절대 취재원을 밝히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아, 네.
여러분의 진실을 알리시기 바랍니다.
음, 음.
<laughs> 자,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재미 포인트 그리고 감상 포인트 여러분 참고하셔서 즐거운 홈무비 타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뭐든지 다 알려주는 많이 아는 형, 그리고 저 조우종의 이 영화 조우종 만나볼 차례인데요. 먼저 많이 아는 형부터 감상하시죠.
아, 올레 티비.